걸었어. 자, 오랜만에 소류지에 한번 와봤습니다. 강화에 있는 만석입니다. 지금 자리가 꽉 찼습니다. 물도 만수고 자리도 만석입니다. 아, 덥네. 무지하게 더워요. 어우, 수심은 지금 한 거의 3m권, 2m 50에서 3m권 보이고 있어요. 활성도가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저기 뭐야, 여기에 비단잉어 있잖아요. 비단잉어들이 회유를 하네요. 비단잉어들이 회유를 합니다. 그러면 활성도가 좋다는 얘기죠. 자, 지금 이런 식으로 지금 세팅은 다 맞춰놓은 상태입니다. 12대, 오랜만에 12대 한번 깔아봤습니다. 오늘 이쪽에서 밤낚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리틀병만입니다. 오늘은 제가 강화에 있는 소류지에 오늘은 들어와 있습니다. 아까 4시쯤에 도착해 가지고 1시간 반, 2시간 정도 걸려 가지고 지금 모든 세팅을 완료해 놨어요. 이쪽은 강화에서 몇 안 되는 조그마한 소류지라 뭐 아실만한 분들은 다 알고 계시는 그런 4자, 5자가 있는 그런 소류지입니다. 오늘 이쪽에서 내일 아침까지 밤낚시를 할 예정인데, 오늘 보니까 물색도 좋고 수위도 지금 만수입니다. 그리고 또 조사님들도 살림망을 담그신 분들이 한두 분 계시고, 오늘 좀 기대가 되는 낚시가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지금 계속 뜨거워 가지고 지난주는 비가 많이 와가지고 출조 못했고, 오늘은 이렇게 산속에 있는 조그마한 소류지에서 좋은 붕어랑 멋있는 찌올림 여러분에게 많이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 많이 하겠습니다. 자, 그럼 리틀병만 낚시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금 시각이 이제 6시 40분 어둑어둑해지니까 저도 처갓집에 지금 빨리 한번 다녀오겠습니다. 그래서 장모님, 장인어른 좀 얼굴을 뵙고 좀 저도 샤워를 한 다음에 그러고선 다시 한번 넘어오겠습니다. 자, 저녁도 먹고 오고 이제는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케미 불 꽂으면서 차근차근하게 여러분에게 지금 상황을 좀 설명해 드리면서 오늘 습 밑밥부터 해가지고 쭉 한번 말씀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오늘 쓸 거는 지렁이도 혹시나 통 사왔고, 그리고 옥무침해 놓은 옥수수, 그래 일단 스피드 글루텐을 갖다가 밑밥 자금을 했고, 옥수수랑 해가지고 글루텐까지 세 가지 종류 한번 밑밥을 운영하면서 오늘 이쪽 소류지의 붕어를 한번 만나보도록 노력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28대가 조금 28대 30대에서 입질을 한번 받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짧은데 회유하는 놈들, 앞으로 회유하는 놈들. 지금 전반적으로 지금 수심이 지금 2m 50에서 3m권이니까 얘네가 앞으로 회유를 할 것 같아요. 먹이 활동을 앞쪽. 작년에도 나온 칸수가 28대에서 나왔거든요. 28대 왼쪽 홈통 부위에서 나왔어요. 오늘 또 한번 기대를 걸어보는데 어떻게 되려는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기대감을 걸고선 낚시를 시작하는 게 낫죠. 일반적인 대편성보다는 약간 뭐랄까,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긴 한데 뭐 이렇게 피면은 솔직하게 이제 찌 보기가 좀 어려워요. 근데 회유로를 찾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지금 조금 정신없이 펴놨습니다. 낚싯대를 일부러. 이것도 방법이죠.
걸었어. 이야, 고기 나올 것 같다. 야, 씨. 야, 저기 나무 감아버렸네, 씨. 야, 터지면 안 돼. 아, 나무 감아버렸네, 씨. 아, 이거 어떡하죠, 이거. 나무를 감아버려서 저기 고기는 있는데 뜰채가 짧아. 이야. 어이씨, 안 돼, 안 돼. 위험해. 에휴, 모르겠다. 땡기자. 맞았다. 야, 한 마리 나왔다. 우와. 야, 됐다. 으야! 됐습니다. 해냈습니다.
제가 오늘 밤에 또 사고를 쳤네요. 지금 시각이 딱 2시. 작년에도 2시 이때쯤에 입질 받았는데 똑같은 시간대에 똑같은 28대 가생이에서 딱 붙여놓은 게 그게 나오네요. 예상 적중했습니다. 와, 오, 튕기쳐나오면 안 되는데. 자, 지금 나온 44입니다. 44. 엄청난 사이즈입니다. 여기서도. 자, 지금 새벽녘이니까 요거 빨리 망에 담으러 다음에 집중하겠습니다. 기다렸던 보람이 있네요. 어우, 어렵게 어렵게 빼냈네. 야, 계속 입질이 없어가지고 지금 좀 전에 밑밥 싹 한번 갈아주고선 시간을 봤는데 시간이 2시가 가까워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쑥 훑어보고선 제일 우측대 28대를 쭉 보는 순간에 찌가 딱 서 있는 거예요. 조금 늦게 봤으면은 챔질 못했을 겁니다, 아마. 야, 이 시간대까지 좀 기다렸던 보람이 있네요, 저는. 와. 자, 지금 시각이 5시 40분입니다. 하룻밤 밤낚시를 했는데, 와, 그래도 운 좋게 밤새 잠 한 잠 안 자고 졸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44 딱 한 수를 했습니다. 한 번의 입질로. 말 그대로 한 방터 딱 한 번이었습니다. 자, 천천히 정리하면서 여러분에게 고기 보여드리고 방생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 해가 떠오르면은 엄청 뜨거운 날씨예요. 후덥지근한 날씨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미리 천천히 정리하면서 오늘은 조금 일찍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기가 막히다. 야, 이게 어제 나온 44. 아우, 잡고 있어야 돼요. 이게 어제 나온 44입니다. 자, 빨리 방생해 줄게요. 하나, 둘, 셋. 와, 멋있다, 멋있어. 44입니다, 44. 이야, 가자. 자, 이거 보내겠습니다. 자, 잘 가라. 자, 잘 가라. 강화 소류지에서 밤낚시를 꼬박 세우면서 한번 해봤습니다. 근데 새벽 2시 5분에 대물 44 딱 한 번의 입질에 한 수. 아, 여기는 딱 한 번 입질이고 딱 한 마리 이상을 안 주나 봅니다. 야, 그래도 아주 날샘 보람이 있습니다. 진짜 좋은 붕어 오늘 만났고, 다음에 또 오면 여기서 44 이상을 잡을 수 있는 그런 마음이 또 생겼어요. 기록갱신하기는 참 좋은 이쪽 소류지 선행지. 다른 분들 또 오시면은 주변에 쓰레기 버리지 마시고 제방에서 낚시 안 하시면은 계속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좋은 공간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저도 빨리 이제 철수하고 귀가하겠습니다. 아, 그래도 날샘 보람이 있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 또 좋은 곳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